여러분 안녕하세요. 차파는노예누나 박경은 실장입니다. 오늘 오전에 고객님께서 유튜브 보시고 차량 문의를 주셔서요. 이천십사 년식 K3 좀 괜찮은 매물이 있는지 찾아봐 달라고 해서 제가 여기 전 단지에서 열심히 찾아서 지금 찾은 매물입니다. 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열심히 또 활기차게 찍어보겠습니다, <laughs> 여러분. 네, 오늘 소개드릴 차량은요, 기아의 K3 차량이고요. 일 점 육 브이지티 프레스티지 등급입니다. 연식은 이천십사 년식 팔만 칠천 킬로미터 탄 차량. 일단 외관이 어떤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 네, 여러분 외관 디자인 보셨죠? 전면부부터 보시면요, 제가 이거 보여드릴 수 있어요. 저희 매물, 그러니까 전 단지에 나와 있는 지금 구백이에요. 총 가격이 여기에서 구백만 원에서 마이너스 이십만 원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앞에 전면부부터 보시면요, 차량 상태가 엄청 좋아요. 그리고 성능 기록부 제가 보여드릴게요. 보시면 앞에 여기 단순 교환이 있거든요. 여기 단순 교환. 근데 미세 누유가 이렇게 하나도 없다는 거. 네, 열심히 오전부터 차량을 온 단지에 돌아다니면서 찾았습니다. 가격도 메리트가 있고요. 단순 교환이 있지만 완전히 깨끗하다는 거, 그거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여기 그릴부터 시작해서 엠블럼, 차량 상태 good입니다, 여러분. 네. 그리고 옆에 헤드라이트 부분 보시면요, 뭐 장기스나 그런 것도 없고요. 그리고 여기 쭉 한번 찍어주세요. 여기 휀더부터 슉 보시면요, 전체적으로 문콕이나 장기스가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광택 마친 지 얼마 안 된 차량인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타이어 트레이드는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휠 장기스 없이 완전히 깔끔합니다. 그리고 뒤쪽 타이어, 뒤쪽 타이어는 네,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고요. 휠 하, 완전 깔끔하네요. 정말 깔끔해. 그리고 후면부, 그래서 이렇게 후면부 보시면 여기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고요. 뒤쪽에 이것도 청소용품 이렇게, 뒤쪽에 청소용품 이렇게 들어가 있고, 그리고 아래쪽 스페어 타이어 깔끔하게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공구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네, 오, 엄청 깔끔하네요. 그리고 내려서 여기 후방 카메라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 여기 후방 센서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테일 램프, 이건 더 이상 말할 것도 없어. 외관은 진짜 백 점이에요. 이렇게 쭉 보시면요, 잔기스가 하나도 없다는 거, 문콕이나 그런 것도 하나도 없어요. 그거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뒤쪽 타이어 네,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고, 휠 정말 깔끔하다는 거, 잔기스가 하나도 없다는 거, 외관적인 부분은 진짜 백 점이고요. 안쪽에 들어가서 어떤 옵션이 있는지 같이 확인해 볼게요. 네, 여러분 안쪽에 들어왔고요. 키는 요렇게 생겼습니다. K3 하면 또 국민차 아닙니까? 시동소리 부릉. 오, 시동소리 정말 좋고요. 키로수 보시면요, 키로수가 팔만 칠천삼백칠십오 킬로미터 탄 차량입니다. 왼쪽에 보시면 썬팅도 알맞게 고루고루 되어 있고요. 창문도 스무스하게 잘 내려가고, 오른쪽, 네, 오른쪽도 잘 내려가고 잘 올라가고, 앞쪽에 썬팅적인 부분이나 그런 것도 알맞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블랙박스 카메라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 하이패스 룸미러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센터 fascia 쪽 보시면 내비, 아이나비 내비가 이렇게 매립이 되어 있고요. 작동은 다 돼요. 제가 어, 찍기 전에 한 번 더 확인한 다음에 찍는 차량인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파워 눌러서 에프엠, 에이엠 맞춰서 소리도 볼륨 지금 들으셨죠? 네, 알맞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여름에는 에어컨이 필수잖아요. 그래서 온도를 네, 좀 내려서 에어컨도 알맞게 지금 잘 나오고 있고요. 세기, 오, 진짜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가운데 컵홀더 쪽 보시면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 그리고 여기 열선 양쪽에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후방 카메라가 짜잔 선명하게 지금 잘 나오고 있죠. 그 사이드 브레이크, 아, 소리 들리십니까? 사이드 브레이크도 슈슈슈, 네, 올라갔다 내려갔다 지금 잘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컵홀더 쪽 엄청 깔끔해. 진짜 이거 최고의 컨디션을 갖고 있는 아이예요. <laughs> 뒤쪽에 보시면 시트적인 부분 보이시나요? 엄청 짱짱하고 깔끔합니다. 그리고 뒤쪽에 후방 블랙박스 카메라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요. 실내 클리너도 엄청 잘 돼 있어요. 한번 쭉 찍어주세요. 네. 그리고 위에 썬루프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작동은 슝.
예, 잘 되고 있다는 거. 일 점 육 씨씨라서 연비도 좋아요. 네. 그리고 근데 스티어링 휠 보시면요, 옵션적인 부분 쫙 찍어주세요. 크루즈 컨트롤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핸즈프리 기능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 모드 눌러서 볼륨 조절 이렇게, 네, 스피커 볼륨 조절 되고, 이쪽에 옵션적인 부분 한번 찍어 드릴게요. 이런 옵션적인 부분이 있고, 그 다음에 이쪽도 네, 완전 다 깔끔하게 되어 있어요. 어디 하나 기스난 곳이 하나도 없어. 안에 옵션적인 부분은 다 봤고요. 내려서 엔진룸 같이 확인해 볼게요. 지금 엔진룸 열어봤는데요. 이게 미세 누유도 없고요. 완벽하게 점검이 된 차량이라 아무런 문제 없는 차량인 거. 예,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엔진 소리. 네, 엔진 소리 한번. 그리고 여기 보시면 부동액도 알맞게 채워져 있고요. 이 차량이 유월 십일 날 들어왔고, 그리고 겉에 외관상이나 그런 거는 아무런 문제가 없고 미세누유 한 점 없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 외관 디자인하고 엔진룸 같이 보셨고요. 마지막 스펙을 정리하자면 기아의 K3 일 점 육 브이지티 프레스티지 등급이고요. 최초 등록일이 이천십사 년식 삼월 이십팔일 날 최초 등록된 차량이고 팔만 칠천 킬로미터 탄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 마음에 드시면 여기 박경은 실장 직통번호로 전화 주시면 되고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더 항상 열심히 발로 뛰는 그런 박경은 실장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